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한국에 다시 출장이에요. 네, 진짜요? 한국, 한국, 다 한국어 말해요. 네, 아, 지금 평택이에요. 네, 일하면 평택 아, 있어요. 아, 오늘 어, 추워요. 네, 조금 추워요. 아, 캘리포니아에서 저는 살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한국어 음, 눈이 와요? 근데 음, maybe 아, 날씨가 추워서. 네, 저는 매일 한국어 열심히 공부하면 아, 다시 한국에 출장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 아, 다시 출장이에요. 출장이에요. 네. It's loud. 아, what's that button do? 아. 지금 아, 산책이에요. 음, 조금 쉬고 쉬고 싶어요. 네. 아, 열심히 회사에서 일해 일하면 조금 쉬고 있어요. 네. 아, 혹시 어, 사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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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양가 싶어요. 근데 여기에서 아, buildings 너무 높, 높, 높아요. 너무 높아요. 근데 태양 아마도 아, 보고 없어요. 네. 아, 지금 아, 어때요? 날씨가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저는 매일 한국어 공부해서 매일 아, 한국 사람 같이 한국어 말해요. 네, 진짜요? 아, it's exciting. 네, 감사합니다.